반갑습니다. 케빈입니다. 삼월 육일 테크투데이 시작합니다. 오늘 테크투데이에서는 며칠 전 소식 이어서 아이폰16 라인업에 관한 내용 전해드리도록 할텐데, 그 전에 먼저 아이폰SE 사 세대에 관한 내용부터 간략하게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며칠 전에 아이폰SE 사 세대의 캐드 도면이 아이티 매체 나인티원 모바일스를 통해 공개가 되었습니다. 공개된 캐드 도면을 확인해보시면 아이폰 십사 기본 모델과 동일하게 전면에는 FaceID 모듈이 탑재된 노치 디스플레이가 탑재되었고, 육 점 일 인치 디스플레이가 탑재되었으며 후면에는 싱글 카메라가 탑재되는 부분도 확인이 되었습니다. 테두리 또한 아이폰 십사 기본 라인업과 동일하게 플랫한 테두리가 탑재되었으며 기존 사 점 칠 인치 아이폰에스이에서 크게 개선이 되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나인티원 모바일스에 의하면 이번 아이폰SE 같은 경우 유에스비-C 포트가 탑재되고, 이번 아이폰 십오 프로 라인업에 탑재가 됐던 액션 버튼이 기존 슬라이더 버튼을 대체하여 탑재될 가능성도 있다고 하며, 이 부분에 대해서 추가적으로 언급되는 부분이 있으면 차후 테크투데이를 통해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어서 이번 아이폰16 라인업에 관한 내용 전해드리자면, 이전에 이번 아이폰16 라인업에서 기본 라인업 후면 같은 경우 일자 형태의 렌즈로 변경이 되고 플래시 모듈이 카메라 섬에서 빠지게 되면서 렌툭티 디자인으로 레이아웃이 변경될 것이라는 내용 전해드렸었습니다. 그리고 케이스 제작하는 몰드 실물 사진이 유출된 것에 이어서 추가적으로 이번 아이폰16 기본형 모델의 자세한 캐드 도면도 한 번 더 엑스유저 마진부를 통해 공개가 되었는데, 확인해보시면 렌즈가 툭 튀어나와 있는 디자인으로 바뀌었고 플래시 모듈은 카메라 섬에서 빠졌으며 왼쪽 사이드 부분에 살펴보면 전원 버튼 하단 부분에 캡처 버튼으로 추정되는 모듈이 보이지만 미국에만 단독으로 탑재가 되는 파이브지 밀리미터 웨이브 모듈이 아닐까 개인적으로 생각되며, 참고로 캡처 버튼 같은 경우 이전에 아이폰 십육 라인업에서 프로 라인업에만 단독으로 탑재가 될 것이라고 언급된 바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번 아이폰 십육 기본 라인업에서는 계속해서 육십 헤르츠 주사율을 지원하는 다이나믹 아일랜드 디스플레이가 탑재되는 부분이 확인되었고, 내년에 출시될 세븐틴 기본 라인업에서 백이십 헤르츠 주사율을 지원하는 엘티피오 올레드 패널이 탑재되는 부분이 계속해서 언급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번 아이폰 십육 라인업에 탑재가 되는 칩셋 부분에 관해서도 추가적으로 언급되었습니다. 십육과 십육 플러스에는 삼 나노 기반 에이 에이틴 칩셋이 탑재되고, 십육 프로와 프로 맥스 같은 경우 삼 나노 기반 에이 에이틴 프로 칩셋이 탑재되는 부분이 확인되었으며, 십육 기본 라인업에서 에이 십칠 칩셋이 탑재가 될 것으로 보였으나 에이 에이틴과 에이 에이틴 프로로 두 가지로 나누어서 탑재가 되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물론 실제로 에이 세븐틴 프로와 에이 에이틴 간의 차이가 얼마나 클지에 대해서는 차후에 확인해 볼 필요가 있어 보이지만, 단순히 에이 세븐틴 프로를 에이 십팔로 해서 이름만 바꿔서 출시할 가능성도 있지 않나 생각되며, 더 확인되는 부분이 있으면 차후 테크투데이를 통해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테크투데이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